안녕하세요, 셰냐입니다. 오늘은 셰냐라디오 이 탄이에요. 오늘은 제 반모자인 운몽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운몽입니다. 저는 삼 년간 좋아하는 남자애가 있어요. 근데 제 친구 네 명도 다 그 남자애를 좋아해요. 저는 그 남자애를 포기하고 싶은데 항상 포기하려고 할 때마다 그 남자애랑 같이 만들었던 추억이 너무 새록새록하게 생, 생각나요. 이를 어쩌죠? 저는 포기하고 싶은데 포기하는 방법 없을까요? 라고 보내주셨는데요. 와, 진짜 고민되시겠어요. 저도 사 학년 때 친구들 몇 명이냐? <laughs> 네 명인가? 그렇게 남자애 두 명을 좋아했었거든요. 하지만 지금은 그 남자애 중에 한 명은 저랑 같은 반이랍니다. 그래서 이 사연 여러분들의 의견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의견 댓글에 많이 많이 적어주시고요. 오늘의 사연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길 바라요.